경북선거관리위원회의 방송토론과 관련하여 다음과 같이 질의합니다. 첫째, 임종식 후보가 의무적으로 진행해야 하는 토론회를 거부할 수 있는 법적 근거에 대한 자료를 요구합니다. 둘째, 중앙선거방송토론위원회에서 개최하는 대담 토론회의 순서가 대담회가 첫 번째이고 토론회가 그 다음 이유에 대한 선관위의 판단 근거와 관련 규정을 요구합니다. 셋째, 똑같은 후보로서 진행하는 대담 토론회임에도 임종식 후보의 경우 이십오 분간 혼자 대담회를 진행하고 마숙자 후보와 임준희 후보는 이십육 분간 두 명이서 토론회를 진행합니다. 이는 후보자에게 배정되는 시간이 임종식 후보는 이십오 분, 마숙자 후보와 임준희 후보는 각각 십삼 분씩으로 형평성의 측면에서 불합리하다 판단됩니다. 해당 내용에 대한 지침 혹은 규정과 선거관리위원회의 판단 근거를 요구합니다. 넷째, 공직선거법 제팔십이 조 이의 삼 호 다목에 여론조사를 평균한 지지율이 오 퍼센트를 넘는 경우 토론회에 초청을 한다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마숙자 후보의 경우 매일신문이 한길리서치에 의뢰하여 사월 십칠일 십팔일간 조사 및 십구일 공표를 진행한 여론조사에서 십일 퍼센트, 오월 브레이크뉴스가 주식회사 알앤서치에 의뢰하여 오월 십사일 십오일간 진행한 여론조사에서도 십일 점 이 퍼센트를 기록하여 마숙자 후보가 기준 요건인 오 퍼센트를 넘었음에도 토론회에 초청 외에 해당되는지에 대한 선관위의 답변을 요구합니다.